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이거 야, 저기 이거 우리 팀에 광저우 3인큐 있네. 아, 이러면 내가 못하잖아. 아, 원숭이 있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 시작까지 30초.
몰라, 나는 몰라. 그냥 다 잘하는 사람으로 합시다, 여러분.
제가 바빠지겠군요.
다이브 한번 try 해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바꿉시다.
저 오늘 강의 때문에
Shut up!
Fuck you!
리오 noob.
그래요? 아니면
noob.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볼몽키 디바 중에 가장 많이 하는 거 뭐예요?
잘하네.
야, 이 느낌 오랜만인데? 느낌 있는데?
뭐야, 이 메르시네.
Let's go, let's go.
오랜만에 이 느낌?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니야?
강화 중.
그럼 나 갈게.
안녕, 잘가.
아.
Farming 좀 밤.
젠 left side. 네로 네로 젠 left side.
한조 top right.
Here here blue blue.
야, 빠졌다.
오케이.
Top right 젠 top right 젠.
Top right 한조, top right 한조.
치료를
Top right 젠 ready ready. Come on come on. Jump jump down jump down.
3, 2, 1, go go go.
한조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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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아, 진짜 뭐해? 막아줘야지. 아니, 원숭이 뭐해?
너무 빡센데?
<laughs> 아, 빡세다.
거점을 점령 중이야.
아, 빡세긴 하다.
아, fucking witch.
어디가 아프세요?
젠 top left now.
오케이.
젠 blue blue.
I can.
Top right 젠 top right 젠.
왜, 왜? I don't have jump. 둠피스 no skill. 어, top right 오케이, top right 오케이. Go?
공격력 증폭.
Go, go, go.
Drop drop drop.
와, shit. Nice. And then
Nice nice. Heal 안돼, heal 안돼, 안돼, heal 안돼.
오케이, slow.
공격력을
I can jump top left.
오케이, Jump jump now jump now.
Jump, jump,
바티스텍.
어디가
시그마대.
Nice.
당신 거점을 차지합니다.
Okay, we go.
우리 다시 싸워요.
야, 제니얼 제니얼.
제가 돌봐드리죠.
일로와.
I can.
Hunter main, Hunter main.
오케이, go 시그마 시그마.
오케이, I'm push카, I'm push카, I'm push카.
No HP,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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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Hey,
시그마 kill, 시그마 kill, 시그마.
I can play.
Primal first.
오리사핵, 오리사핵.
바티필 바티필. 바티 잡아줘.
어, 암로, 암로.
오케이. Our team all 치명상.
Oh, what? Nano 씨발.
Why use nano 씨발이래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그런데요.
존나 웃기네.
이 씨발 heal 안 줘. 어, EMP now, EMP now.
오케이, EMP, EMP, EMP 발키리, EMP 발키리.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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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wow, nice.
오케이 오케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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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씨발 뭐야?
Kill Sigma.
EMP 홈 가능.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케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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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미.
슛 오리사, 슛 오리사.
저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젠젠젠.
젠 잡아, 씨발. 한조 left side, 한조 left side.
공buff, 공buff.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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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 3 second.
딱 한조 잡고.
Hey, Nano Blade.
곧 올게.
No no, EMP first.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절 믿으세요.
오케이. 다 돌아놨어. 다 돌아놨어.
오케이, EMP 나 right now. 가능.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가능.
나와봐, 나와봐. 점프 now.
Go go go.
시그마. 나노 블레이드. 어, 씨발 왜 썼어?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진짜 같이
야, 살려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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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원숭이 잡고 가자. 원숭이 잡고. 기다 기다. 다음 점프만 기다려줘.
오, 바이바이 네로.
겐지 겐지 지금 잡는 거
겐지 겐지 내려쳤는데?
야, 그냥 이걸로 뚫자. 이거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네, 바티 없네.
Shut up.
오, primal dive.
오케이, primal 발키리, primal 발키리.
치유의 물결.
이거 뛰면 던질게.
I already flanking. I already flanking. 지금 던져볼래요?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영웅 죽지 않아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딱 깔렸어. 맥크리 딱 깔렸어.
Nice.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젠야타한테 간다 이제.
오케이.
야, 공buff 다 잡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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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깨었다 깨었다.
확인 확인.
말끔히 치료해.
야, 시그마 우리 쪽으로 데려갈게.
제가 왔어요.
필필 필필 필필. 안 오면.
시그마.
Care me, care me, care me, care me, care me. Shit! 어, 아노 왜 죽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시그마 반피.
노후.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네로 I can pulling.
제가 보살펴드리죠.
I can follow you. I can follow you.
레전드. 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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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강화 중.
아, 이거 방 안에 맥크리 반피.
맥크리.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진짜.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아, 뽕두피 에바지.
아니, 이거 오반데?
선 넘었네.
다시 싸우겠습니다.
아, 이분들 선 넘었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4death 했어.
여기 제이 가자.
겐지 용검 산삼이야? 언제까지 붙을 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공찰 때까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남은 시간 60초.
네로 fast use.
치료를
맥크리 dead, 맥크리 dead.
I'm waiting for nano, 씨발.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을
Right side, right side. 아나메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I can pulling doom, pulling doom.
절 믿으세요.
둠 둠 둠 둠 둠 둠.
치유의 물결 가동.
시간이 없어. 모두 공격.
맥크리야, 맥크리야.
제가 여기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구 나노 블레이드.
우리 사이드, 우리 사이드.
우리 사커, 우리 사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서둘러요.
어, 밀어보세요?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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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아, 미친년.
오케이.
아, wow.
<clears throat> 네이즈.
점수 3대 0. 공수 변경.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dive 나오면
이거 레킹볼 나오면 날아다니는 조합이잖아. <laughs> 하하, 조졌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아, 괜찮아, 괜찮아.
공격력을
아, 아니네.
오리사야, 오리사야. 좋아, 좋아.
금맥, 금맥.
2층 오는 거 같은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니다.
지하,
언더, 언더, 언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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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곁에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포인트 밟음, 자, 포인트 밟음. Pulling pulling.
I got two, I got two.
다 잡어 킬레몰.
제가 보살펴드리죠.
네이트.
공격력 증폭.
아씨, 여기 미리 있어야겠다, 근데 여기.
절 믿으세요.
근데 한조 나오면 맥크리 빠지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정상 공버프 일시불.
제가 돌봐드리죠.
시그마 시그마.
어디로 와, 어디로 와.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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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드래곤 슛 가능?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금.
강화 중.
준비 필, 준비 딱 필.
불사 뺐음.
아, 씨발, 뭐야?
불사 뺐음 얘네.
Yeah, I
공격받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Pulling pulling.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네이트.
Wow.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나이스.
반가워.
Boost me, damage boost me.
절 믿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I got one.
왜 왜 왜.
저 지랄한다.
둠, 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둠둠둠 둠원.
퍽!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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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제가 보살펴드리죠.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초반력 증폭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강화 중.
네, come top.
네, I have 문고.
치유의 물결, 가동.
오케이, 아예 발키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페이지.
발키리 first, 발키리 first.
공격력, 증폭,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now.
Where is 한조?
우리 시그마공 어디 갔어?
한조 here, 한조 here, 한조 비행, 한조 비행.
에잉? 잘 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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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네이스. 오케이.
나 환상을 봤나봐.
We pulling 한조 first and then 나노 blade.
이동하십시오.
<clears throat> Damage boost blade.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인정, 인정.
의사가 필요한가요?
시그마공 환상 들렸는데?
남은 시간 60초.
아, 잘못 썼어요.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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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초반력 증폭기.
봉고 봉고.
오케이.
용 먼저 쓰고 봉고 씀.
Pulling 한조 폴스 폴스 불사 폴스 드론.
제가 왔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오케이, ready, ready. 로나!
어? 뭐야 이 파티궁.
쫄 뺐다.
오케이, ready ready.
둠피 둠피원 둠피원.
Okay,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풀밍.
Get it.
계속 밀어붙여요.
Get it, get it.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Get it, get it. 레징.
젠.
전투는 계속됩니다.
앞에 나가서 꽂아 꽂아 꽂아. 킬데몰 킬데몰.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nice. Let's get it.
볼 메인에서 온다. 볼 메인에서 온다.
다들 버티세요.
둠 놀.
둠피.
궁 없는 거야 지금.
오케이, 햄스터 햄스터 햄스터.
공격력을
Nice. GG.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아, 개꿀잼.
아이, 메르시 달고 이기면 안 되는데.
아, 뭔 소리야. 내 승률 100%라고 이건.
아, 그러네. 진짜네. 레전드네. GG.
2명, 3명, 4명, 5명 동시 처치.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